주정뱅이를 대통령으로 뽑아서 나라가 나락으로 가다가 일 잘하는 천재를 대통령으로 뽑아 하루하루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 하나 잘못 뽑아서 시민 전체가 고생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입니다. 오세훈이라는 사람은 종묘나 한강에 대해서 왜 그렇게 똥고집을 부리는지 모를 일입니다. 하는 일마다 망조요, 버리는 일마다 우한 덩어리입니다. 만나면 반가운 친구 MBC가 그냥 넘어갈 리가 없습니다. 그 소중한 뉴스 시간에 무려 두 꼭지를 편성해서 아주 아작을 내버렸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오늘 서울시의회 시정질문에서 종묘 앞 세운상가가 재개발되면 어떤 모습일지 가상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서울시가 자체 제작한 이미지를 꺼내들고 경관 훼손이 적을 거라며 재개발 강행 의사를 거듭 밝힌 건데요. 서울시정 비판 행보를 보이고 있는 김민석 국무총리를 향해서는 이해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고재민 기자입니다.
종묘 정전을 등지고 바라본 전경입니다. 담장 뒤로 숲이 있고 정면 멀찍이 남산타워가 보입니다. 세운지구가 재개발되면 훼손될 거라는 우려가 나오는 경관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서울시가 자체 제작한 이미지를 들고 이를 반박했습니다. 세운지구 재개발 사업이 마무리된 상황을 그린 가상 이미지로 기존 건물과 남산타워 사이에 고층 건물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오 시장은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눈이 가려집니까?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숨이 턱 막힙니까?
본연도 예, 네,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예.
기가 눌립니까?
하지만 왜곡된 이미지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의도적으로 건물이 잘 보이지 않도록 묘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 조망 이런 거 보면은 위치에 따라서 보이기도 안 보이기도 하고 흐리게 그려놓으셨던데 뒷줄은.
단 한 지점에서만 그린 조망도로는 전체적인 훼손 여부를 가늠하기 힘들다고도 했습니다.
시장이 정한 자리에서만 이 종묘에 방문한 분들이 남산 쪽을 바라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종묘의 가치를 논하니까, 정전의 가치를 논하니까 거기가 조망 시점이 된 거죠.
국가유산청이 공개한 이미지와도 전혀 다릅니다. 오 시장은 국가유산청이 요구하고 있는 세계유산 영향평가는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법적 대상이 아닌데다 동의하지 않을 주민들에게 강요할 수 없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밭두렁총 모양 등으로 논란에 휩싸인 광화문 광장 감사의 정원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오 시장은 대한민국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요 시정마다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김민석 국무총리에게 화살을 돌렸습니다.
왜 처음에 이걸 이런 식으로 극한 갈등 국면에 오히려 더 그 화력을 보태시는지 저는 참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반복되고 있는 한강버스 사고에 대해 오 시장은 송구하다면서도 사업 초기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고 했고 긴 말하지 않겠다며 6개월 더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MBC뉴스 고재민입니다.
저 비웃는 표정이 미친 개를 보는 듯 합니다. 이래놓고 대충 마무리하면 그것은 MBC가 아닙니다. 잼만 뻗는 것은 이찍이 전문 방송에서나 하는 짓이고요. 착하고 정의감 넘치는 MBC는 못된 것에 한해서는 어퍼컷에 훅까지 날립니다. 바로 시민에게 고통을 퍼나른다는 한강버스에 관한 것인데요. 그냥 유람선이라고 하면 될 것을 왜 버스라고 고집부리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똥이라고 하면 될 것을 된장이라고 박박 우기는 그놈의 심보가 측은해 보입니다. 구린내가 풀풀 나는데 말입니다.
바로 간다 사회팀 강은 기자입니다. 강 바닥에 걸려 오도 가도 못했던 한강버스가 어제 저녁 선착장 근처로 옮겨졌습니다. 사고가 반복되자 한강버스가 대중교통수단으로서 제 기능을 할 수 있을지 의구심도 커지고 있는데요. 논란의 한강버스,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강바닥 사고 이후 상류 쪽 운항은 중지됐습니다. 지금은 서울 여의도와 마곡만 오갑니다. 직접 타봤습니다. 정원 150명 규모인데 대부분 빈자리입니다. 어떤 승객들이 탔을까요? 동네 친구라는 할머니들이 단체로 탔습니다.
우리는 그냥 처음 생겼으니까 한번 타보는 거고.
나들이 나온 모녀도 있습니다.
학교 대학유학이 되어가지고 엄마랑 같이 배 타러 왔어요.
승객 10여 명 대부분 바람 쐬러 놀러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럼 출퇴근용으로는 어떨까요?
그건 힘들 것 같은데? 너무 느렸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저는 못할 것 같아요.
한결같이 너무 느려서 출퇴근용은 무리라고 했습니다. 이 한강버스는 오후 1시 반 마곡에서 출발해 방금 전 여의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이 오후 2시 16분이니까 약 46분쯤 걸린 겁니다. 지하철은 24분이면 될 길을 한강버스를 타면 시간이 곱절로 드는 겁니다. 게다가 한강은 둔치도 넓어 다시 버스나 지하철로 갈아타려면 시간이 더 걸립니다. 버스나 지하철과 비교해 경쟁력이 없는 겁니다.
대중교통을 대신한다는 거는 신뢰를 하지 않았고 유람선이나 아니면 여유 있을 때 한번 강바람 쐬러.
성인 요금은 3,000원. 적어도 2, 3만 원 하는 한강 유람선에 비해 저렴하다는 건 강점입니다. 한강버스가 저가형 유람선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런 사이 오세훈 서울시장의 강조점도 달라졌습니다.
아침 식사하면서 이렇게 출근하는 서울 시민들의 여유로운 출근 모습을 생각하게 됩니다. 대중교통은 꼭 빨라야 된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출퇴근 시간대
안전에 대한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선박이 인도되기 시작한 직후인 올해 3월부터 지난달까지 모두 16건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부표를 들이받고 선착장에 부딪히고 기계가 고장나고 사고 유형도 갖가지입니다.
우리 딸이 공무원인데 엄마 이거 타러 간다니까 엄마 그거 위험하다고 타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여론은 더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공포의 한강버스 즉각 중단하라!
시민단체들은 연일 서울시의 한강버스 운항 전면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간다 강은입니다.
누군가를 존경하며 따르면 운명도 닮는다고 했습니다. 윤석열이 용산으로 관저를 정하자마자 바로 옆으로 관사를 옮겨 이웃사촌이 된 5살 훈이. 이제 높은 담학교 기숙사에서도 존경하는 이웃사촌의 관계를 쭉 이어가길 바랍니다. 젠장.